꽃마다
꽃마다 예,
네.
이렇게.
열매가 예.
열매가 맺혀요.
아,
그러면 저희가 이제 이 가지에서 한 5개, 6개만 두고 다 따줘야 돼요.
네.
아, 따줘야, 그래, 크게 열리니까.
그죠. 이제 그렇죠.
네.
그러니까 생명이 이게 왜냐면 다 붙어 있으면 골고루 나눠 가져 버리니까. 그죠.
그러니까, 꽃마다 이제 배가 열리는데, 그죠?
네.
배가 열리는데, 열매를 크게 하기 위해서는 다 이제 꽃을 따줘야 되네.
네. 꽃을, 이제 꽃으로 따면은 좋은데 일이 좀 수월한데요.
예.
얼어가지고 어떤 게 열매가 잘 맺힐지 몰라서 지금 꽃 따는 작업을 못 하고 있어요.
아,
아, 날씨가 추워서.
네네.
그러면 열매,
그다음에 열매가 이제 달리기 시작하면은 이제
수작업 다 수작업 해야 되는 거네.
원래 2번, 3번가를 달아놔야 되는데 2, 3번가가 열매가 못 맺힐까 봐요.
예. 아,
그래가지고 지금 그래서 이렇게 열매로 따주면 작업이 한 2배는 많아요.
어떤 분들은 꽃을 딴다고도 하더라고요.
꽃을 따주면은 작업이 반은 줄죠.
아, 그렇구나.
꽃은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해도 따지는데 열매 맺히면은 가위로 따줘야 되고요.
예, 예, 예. 아,
저희가
근데 이렇게 많은 배 속에 꽃이 처음 보여요.
<laughs> 지금이 제일 절정일 때고요. 저희가 이제 여기서 팸투어 같은 거 작년부터 했어요.
예, 하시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여기에다가 예, 여기에서 테이블 깔고 하면은 되게 예뻐요.
홈페이지를 슬쩍 봤더니, 예.
또 꽃이 아니 꽃 없고 잎사귀가 있을 때 그땐 또 그때대로 이뻐요.
오늘 저에게 텐트 치고 잘 수 있어요.
여기요? <laughs> 추워서 날아가요.
겨울, 아마 밤 되면 겨울 여기 보니까 바람이 많이 치고.
엄청 추워요.
무슨 면이에요?
네? 남면.
남면 신대리?
남면 신대 2일이에요, 여기.
여기 그 골짜기 이름이 있어요?
여기요?
예.
예.
무슨 골이지?
역박골.
역밭, 역밭골.
역박. 역박.
역밭.
박이라 그러는지 밭이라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아마 역밭일 거예요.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예, 역박골이고.
왜냐면 제가 그런 이름을 자꾸 골 이름을 찾는 이유가 뭐냐면, 예를 들어서 신대배 이게 아니라 신대리 역밭골 배, 이 골짜구미의 개념이라는 게 이제 말다라는 개념이 연결되니까 그쪽을 자꾸 보게 되는 거예요.
예.
이렇게 하면 맨날 홍천배 하다 보니까 좀 너무 식상해가지고요.
예, 그렇죠. 보편화되고.
예, 예.
그러니까 자기 거를 갖는 방법은 내 지역에.
먹골배처럼 이제 그런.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죠? 제가 그건 찾아드릴게요. 그 이름 유래 같은 거.
그럼 이게 한 2,000평 정도 된다고 했죠?
네, 저쪽에는 저 사다리 지나서는 우리 밭이 아니고 요쪽만
음, 그러면 한 몇 그루 정도 되는 거예요?
400그루가 좀 빠져요.
400그루. 뭐 400그루를 하면 이걸 한 그루 한 그루씩 이걸 분양을 하는 건 좀 어때요?
네. 네. 네.
임대 이렇게.
하고 있어요, 지금.
아, 그렇게 하고 있어요?
네네네.
그러면 한 그루에 어떻게 분양해? 분양 조건이?
한 신고를 위주로 분양을 하고요.
예, 예.
그 다음에 15만 원, 1년에.
1년에 15만 원.
네.
그럼 15만 원 내가 따먹는 거네?
네.
15만 원 내고 내가 그거 하고 싶었는데.
그거 하나 하세요.
아, 그렇게 할게요.
<laughs> 그럼 저희가 이제 다음 주에 명찰도 달고, 예, 예, 예.
아, 예. 아, 다음 주에 명찰도 달고. 아, 지금 한 몇 명 정도 지금 신청돼?
지금 제가 블로그를 올해는 못 해가지고, 지금 기존에 하던 분이 한 6분 있고요.
예.
새로 들어오신 분이 한 6분 정도.
저도 한 명 들어갈게.
네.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는 관료들이 자기네 편한 대로 하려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래갖고 주민들이랑 좀 이렇게 부딪히는 경우도 많고,
예.
그러니까 실전 중심으로 가야 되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지원이 아니라,
그렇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이게 뭐냐면 사실은 나라에서도 그러거든요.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주민 주도형, 주민 자치형 이렇게 얘기하는데 실제 안에서 벌어지는 일은 전혀 상관이 없어요.
예.
똑같아요. 근데 지금 이제 그거를 결국은 이게 이제 초기부터 이게 주민들의 의견이 좀 모아지고 이것들이 위로 올라가는 형태가 아니라 아, 이런 업무가 있네. 그러니 해라. 이런 형식으로 내려오는 경우가 많죠.
그래도 홍천은 우희선 씨가 잘해가지고 조금 많이 다른 데 비하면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예, 예.
네.
사실은 이제 가장 큰 문제가 그거잖아요. 유통이죠. 결국은 생산을 했는데 가격도 판매가 돼야 가격 결정이 되는 거고, 그죠?
네.
그러니까 기껏 만들어 정성을 들여 생산했는데 결국 이 물건을 팔아야 되는데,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게 그래서 저희들이 구성하게 되냐면 중요한 게 소비자 조합이에요. 이제 성남 이거 저기 분당에서도 오셨고 일산에서 오셨고 모르지만 여기하고 어떻게 소비자들하고 연결.
분당 일산 일산 일산.
소비자는 또 엄청 비싼 가격에 생각지도 않은 가격에 받는 경우도 많고 그러니까 그거를 잘 저희들이 해결해야겠죠. 예.
음.
구정이, 야 구정이 너 얼굴 좀 봐봐.
네. 프렌치 불독이에요.
어, 있잖아요. 그거 배를 껍질을 보여주면서 설명해 주세요.
이거는 생즙.
아, 보여주면서.
생즙이고요.
어느 게? 요거 배 생즙.
요거는 생즙이고요.
안 보여요. 또 위로. 그 배 생즙.
네.
또.
그다음에 요거는 도라지 넣고
어.
생강하고 도라지 넣고 발려서 만든 거.
도라지하고 생강 넣고 달여서 만든 거고.
예, 예, 예.
그리고 아까 케이스 하나 보여줄래? 박스?
요거? 근데 50개짜리 박스는
작은 것도 보여주고 큰 것도 보여주고.
요게 이제 10개짜리, 20개짜리 두 가지 종류가 있고요.
네네.
이렇게 드셔보세요. 네. 잠깐만. 5년 넘어가기 시작하면은 다 남자분들도 이제 저희 나이 또래 되면 일하기 싫어해요.
아,
싫다 그래요. 농사지는.
음. 그럼 어떻게 8년 됐다고 하셨어요?
네.
그럼 일하기 싫겠다.
네, 그럴 때도 있고,
근데 일을 하기 싫을 때가 더 많지 않나요?
그럴 때가 더 많아요. 근데 감자도 막 캐고, 그다음에 뭐 싼 값이라도 막 그 주문 들어와서 보내고 그러면 되게 기분 좋아요.
예. 그 재미가, 예, 그때 또.
어.
그런, 그러니까 솔솔하게 그런 것들이 재밌어요.
그 오기 전에는 그 홍천 오기 전에 뭐 하셨어요?
저희 의류 수출.
제조. 아, 제조 수출.
예, 예.
와,
그래서 이런 솜씨들이 나오시는 거구나.
저는 미싱은 잘 못하고 시키는 건
아,
디자이너.
스토어팜도 개설하고 뭐 이렇게 하는데, 귀농귀촌해서 제일 어려운 점이 슈퍼맨이 돼야 돼요.
그렇죠.
판매도 잘해야지, 마케팅도 해야지, 농사도 잘 지어야지.
음,
근본적으로 맛이 없으면 안 팔리잖아요.
음.
농사도 잘해야지, 마케팅도 잘해야지, 뭐 SNS 뭐 아우.
이게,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요. 그게 함정이라는 거예요. 6차 산업이라고 해서 1차, 2차, 3차 산업을 해야 되니까 생산자가 생산해야 되고 가공해야 되고 판매까지 하라 이거예요.
네.
이건 슈퍼맨 아니면 못해요. 근데 그건 애시당초부터 전 잘못됐다고 보는 거예요.
네.
생산자는 양질의 가장 좋은 물건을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만들면 돼요.
농협에서는 그거를 책임지고 팔아줘야 되는데 농협이
그렇죠. 농협 그거 안 하죠.
탈취를 하지. 갈취를.
안 하죠. 예, 예.
그거를 어떤 경우 있었냐면은 저희 여기 이제 장목반이
갈취를 하지.
예.
가지 장목반이 있어요.
예, 옛날에 요 전에 가지가 떠기 한테 바로.
예, 그 가지 장목반 지금도 있는데 이제 가지를 생산을 해가지고 그 농협에다 갖다 주면은
예.
지나가
공선이라 그러죠. 거기서 이제 A, B 고르고 뭐 이래가지고 이제 그 가락시장으로 이제 올라가요.
내보내죠.
그런데 그 공선 비용이 너무나 많아가지고 그 10명을 이제 그 인부를 농협에서 썼잖아요.
음,
근데 오늘은 5명이 일할 거밖에 없다. 그러면은 5명은 쉬고 5명만 나오라 그래야 되잖아요. 근데 10명을 다 나오라 그래서 놀고 먹고 막 이러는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중에 3천만 원을 받았는데 공선 비용이 거의 1,000만 원 가까이 나갔다. 뭐 500만 원 이상 나갔다. 그러면은 너무 억울하니까 이제 그 다음에는 공선을 안 하겠다.
음, 음, 음.
내가 박스 작업해서 갖다 주마. 이렇게 바뀌었어요.
그게 사실은 이제,
그런 것들이 내 사업이면, 사실 내 사업이면은 이 필요 없는 인원은 돌아가면서 뭐 오늘은 A조, B조 이렇게 나눠서라도 해주고 바쁜 날은 다 같이 나오고 뭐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전혀 그게 아니에요.
예, 음, 저희들이 이제 꿈꾸는 협업이 그거예요. 뭐냐면 이제 협업이 도시 협업들은 소비, 여기 시골에 있는 우리 같이 협업들은 같이 일할 수 있는 조건을 찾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농협이 사실 지금 농협, 축협, 뭐 산림조합, 수협 이거 이분들이 다 이제 사실은 이 농사 고리대금업에 지금 빠져 있단 말이에요.
수협.
그렇죠.
그러니까 정말 농민들을 위하고 임업인을 위해서 일하는 게 진행되는 게 아니라 자기들의 논리 속에서 돌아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사실 우리 협업은 그들과는 다른 형태의 생산조합과 이제 소비자 조합을 연결하고 이런 것들을 저희들이 좀 해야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스스로 일어나야 된다라는 게 다른 게 아니에요.
네.
이제 농협이나 이런 데 우리가 기존에 의지할 수 없으니까 그렇다 이제 어려우니까 이제 하소연할 수밖에 없고 들어줄 사람은 없고 그러면 이제 결국은 우리가 해야 된다는 거죠.
네.
우리가. 그래서 지금 뭐 이제 우리 반장님 너무 열심히 다니시지만 네, 열심히 다니면서 저희들도 고민하는 게 뭐냐면 어떻게 하면 이 물건들을 어떻게
예, 굉장히 열심히 제가 보니까 이제 협업 일기 때 홍순호 씨가 일기인가 이기인가 일기였죠.
예. 일기 맞으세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저는 2기 했거든요.
아, 이기 하셨구나.
네네.
그래서 이제 금방 아, 예, 예.
그래서 그 대추, 왕대추 팔아주고 또 저기 산양삼 팔고 그랬는데 거기는 정말 그게 협업이 이런 거구나 할 만큼 그런 걸 느꼈었어요.
예, 왕대추. 예. 예, 예. 음, 예, 그렇게 가셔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홍순호 씨가 자기가 느낀 게 있으니까 굉장히 열심히 하잖아요.
예. 지금 보니까 홍순호 씨는 이제 그 가공 공장을 갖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보니까 천년초 하는 우리 그 저 어디야, 예, 예, 윤성문 씨도 생산을 하고 가공은 홍순호 씨한테 맡기는 것 같아요.
예. 윤성원 씨인가? 예.
그러니까 이제 일단 협업이 되잖아요. 이분은 열심히.
예, 그렇죠.
근데 지금 이제 우리 윤성문 대표도 고민이 뭐냐면 이제 판매죠.
생산을 해서 가공이 그 해썹이라는 좋은 인증을 받은 분이 그분이 그 가공 공장이 그러니까 이제 해썹 인증 자동으로 받게 되고 이제 판매 쪽에서 이제 암말이라든가 직판으로 지금 오늘도 아마 나가셨죠?
음.
거기 사랑말에.
아, 사랑말이요? 예, 저도 봤어요.
예. 네, 그래서 지금 장기적으로는 그런 거를 좀 우리 홍천 시장, 홍천 안쪽이거나 어떤 거리를 형성을 해서 지금 프리마켓하고 일부 협의를 보고 있어요. 꽃길 따라 프리마켓도 있는데 거기들은 이런 걸 갖고 있질 않아요. 농산품을. 뭐 조그만 수공예 이런 거니까 그러면 시장을 좀 더 키워주겠다.
거기는, 예, 예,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협의를 같이 하면
예. 저희가 이제 저기 관광두레 하면서 프리마켓을 좀 많이 했어요.
예,
주로 이제 비발디나 대명을 저기 솔비치에서 이제 스타트를 솔비치에서 했고 그다음에 이제 대명에서 하고 그랬는데 아, 대명은 여기서 할 때는 봄 가을로 해요.
음, 예, 예, 대명하시. 예, 예, 예. 네,
봄 가을로 하니까 그 판매가 이루어지고 또 뭐냐면은 거기서 온 사람들은 1박을 하면서 쉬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시골에 뭐 이런 거 내가 여기 시골에 왔는데 시골 거를 사가고 싶어 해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그거를 사가면 괜찮으면 이제 다이렉트로 연락이 오고 예, 예.
네, 그렇죠. 직거래가 이루어지는 거죠.
그렇게 되는데 비발디에서 여러 가지로 후원을 많이 해줬어요.
음,
그걸 이제 OPD가 그렇게 했고 지금 여기 사랑말은 이제 우리가 자체적으로 거기 회원돼 있는 사람끼리 하는데 저희가 이제 코로나가 풀리면 제가 저기 귀농귀촌연합회 회장 맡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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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세요?
네. 그래서 올해 이제 한 풀리고 나서 한 달에 한 번 정도씩은 정기적으로 뭐 귀농인들 아니면은 뭐 귀농한 사람들이 살아가는 이야기 그러면서 거기서 프리마켓을 하기도 하려고 하는데 그쪽에서는 다 컨펌이 이제 해준다고 하는데 이건 뭐 여럿이 모이기가 아직까지는 좀 조심스러워서 못하고 있어요.
음, 음. 아, 잘하셨네. 음, 음. 그러니까 뭐, 예, 그런 계획을 갖고 계시면 지금 계획은 이래요. 저희들의 계획은 협업이 단순하게 이제 농산물뿐만 아니라 저희들이 작가들도 협업해 놓을 거예요. 그래서 마켓이 열리면 전시회도 같이 열리는 거예요.
음,
야외 전시회.
그렇죠.
그죠? 그리고 작가들도 그렇죠.
리버마켓 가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 양평에서 잘한다 그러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사실 이번 마켓에서 가장 큰 저조건은 홍천이 갖고 있어요. 왜냐면 양평은 강가가 강이 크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홍천은 적당하고 양쪽에 공간이 많잖아요. 그래서 하여간 이런 하나하나 모임이 나중에는 그런 시민 자체의 강변 리버마켓 형태로 해서 주민들이 생산도 하고 소비도 하고 미리 사람들이 오는 그런 걸 좀 같이 만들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너무 좋죠.
예.
너 싫어. <laughs>